그럼 여기 B를 여기서 잡아줘요.
네.
이렇게.
내가 틀린 거.
커트.
나 놓칠 거예요?
일부러 그런 거야?
네.
아, 돌면 안 되는 거야?
네, 여기 살았어요.
얘 내 힘으로 잡고 있어.
그래서
아니요.
베스트 커플상.
여기서 베스트 커플은 제 생각할 때 옥란 엄마. 단언컨대 베스트 커플이 아니고 최고.
최고.
행복할게요.
아이고, 진짜 좋으시네. 크게, 크게, 하나, 둘, 셋, 넷. 아이고, 잘하시네. 아유, 아유.
이모, 여기, 여기. 자, 아!
네, 오늘은 저 5년 전 과거 회상 장면인데 수염을 조금 모내기를 해봤어요. 병원실인데 수술복 어울리나요? 디테일?
윤지영!
나 지금 한 달 동안 집에 못 들어갔다. 너도 겨우겨우 쪽잠 자는데.
오빠 절친이 하필 여잔 거 나 그거 상당히 거북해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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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합니다.
못 보겠어.
괜찮으세요? 위험합니다.
잊지 말아요. 내가 당신을 구해준 증거 있으니까요. 오늘 이 시간
당신.
장님! 성장 캐릭터랍니다.
아, 안 끊기라.
뭐 사위요? 손을 막 맞잡으시고 그냥.
우리 오늘부터 1일.
오마이 베이컨이라고.
네, 오케이요.
아침에 모닝 싸놓자. 몽상?
정신 차리세요.
밤 11시. 오마이 베이비.
겁을 주고 그래! 아, 애들 놀아주라니까 왜 겁을 주고 그래! 아, 진짜.
아, 너무 왜? 아, 태어나서 완벽 빙했는데.
얘들아, 아빠다, 아빠!
잡았다.
찍혔네. 아, 예. 바로 갖고 오더라고.
배고프지? 핫도그 먹을래?
그게 호인지 불호인지 그런 거 말씀해 주시면 돼요. 민트 초코.
불호.
안 먹어봤는데?
아, 민트 초코요? 싫어요.
홍어.
불호. 그러니까 먹는 연기도 해봤는데 어렵더라고요.
이거 맥스예요.
불호. 몇 번만 맛있었고 나머지는 다 별 맛없었어요.
민트 홍어?
네. 아, 그냥 홍어.
아, 그냥 홍어?
네.
즐겨하진 않아요. 약간 덜 삭힌 홍어에다가 수육과 김치 그렇게 먹고.
하리가 어떤 점이 가장 매력적인 것 같으세요?
저랑 너무 달라요. 그래서 또 좋은 것 같아요.
장하리 호. 완전 러블리한 사랑스러운 여자.
근데 아이만을 좋아하는 캐릭터가 아니라 복합적으로 결핍도 있고 아픔도 있고 원하는 것도 있고 점점 저는 촬영을 하면서 장하리라는 캐릭터에 더 몰입이 되는데
핸디캡에 대한 사실을 어떻게 고백을 했겠냐고요?
네.
저는 좀 더 솔직히 빨리 얘기를 했을 것 같고요. 이상이라는 캐릭터보다는 부끄러움이 좀 더 많아요. 표현하는 거나 말투나 이런 것도 많이 배우고 있어서.
좋죠. 서로 이제 역할을 바꿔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.
오!
이상 씨가 장하리 역을 하고 제가 옥란 역을 해보고 도하는 이상 역을 하고.
으뜸아, 넌 내 마음속의 4위야.
우리 엄마 4위. 나쁘지 않았어요. 으뜸이 때문에 비가 내리잖아. 심장마비. 근데 약간 약해요. 제가 2탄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. 더, 더, 더 신박한 댓글을 달아주세요.
오마이베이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
본방사수 못하시더라도 꼭 다시 찾아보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앞으로 남은 촬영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희 메이킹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제발요.
감사합니다.